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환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걸 찍는 날짜는 지금 일월 오일입니다. 하지만 제가 <laughs> 이렇게 갑자기 어, 아무도 없이 그 오게 된 이유는 바로 일월 칠일이 제 생일입니다. 와, 축하할 사람은 없겠지만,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솔로에서 어, 좀 전에 룰렛을 돌려봤지만 진짜 어떻게 오 분에 하, 다섯 개 중에 네 개가 좋은 건데 안타깝게도 에이알유, 그러니까 요, 요, 요 총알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걸 받게 됐습니다. 일단 첫 판이 시작됐는데 이건 제가 여기 요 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얘보다는 일단 제발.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
Nope.
저거 무슨 게 아니야. 아씨, 버려야겠다.
Nope.
우와, 무서워. 나 같은 일반인은 이거 못해. 진짜 일반인이네. 엄마 나 생일이라고. 어? 잡았네? 어째 잡았노? 아, 권총. 아, 제가 또 권총하면 기가 막히게 잘 씁니다. 오, 나이스. 아, 아직도 그 녀석 여기에 남겨놨던 녀석이 눈앞에 얼어걸리진 않네요. 남의 템이라도 먹어. 아, 얘는 진짜. 아, 쓰고 싶어. 와, 씨, 깜짝이야. 뭐야, 저거. 아, 요 녀석. 아, 잘한다. 이 자식. 아, 저거 쓰고 싶어. 미치겠네. 아, 얘. 와, 씨, 깜짝이야. 안 돼, 안 돼, 내 놓고자. 아씨! 살려줘!
아, 근데 벌써 벌써 지금 시간이 사 분이나 지났어. <laughs> 방금 녹화창을 왜 날아간 거야? 아, 갈 곳이 없어, 솔로여서. 친구 구해야 돼. 음, 여기에서 짤파거나 여기도 짤파인데. 물론 여기 네 개 중 네 개 사람 제일 많아. 요런 거 책에서 충분히 템 먹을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여기 털고 여기 털고 저기 털고. 어, 이건 풀어야 될까? 아씨, 왜? 에이알만 나와, 씨, 왜 이렇게. 제발, 제발, 제발. 엠 삼만 아니지. 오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챙겨두고, 남겨두고, 챙겨두고. 음, 백터가 있으니까 요거를 버려도 되긴 한데, 요거. 나중에 그거 하겠습니다.
Nope.
그 고인물 되는 방법.
Nope.
썩은 물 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자기장은 좋아. 좋아, 좋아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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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와, 씨! 맞았죠? 맞았죠? 와, 두 명이. 피해. 참고로 쟤네도 친구 아니잖아. 아, 친구일 수도 있지. 니 또 뭐야? 오! 뭐야, 이건. 나이스, 이거 챙겼으면 뭐, 떴어, 드디어. 야, 이렇게밖에 없는 거 뭐야? 어? 구상이네? 음, 이런 거 숨겨놔. 오, 사람 소리! 아! 아, 뭐야. 아, 에이. 아, 제발. 제발 살려줘! 아, 오, 오, 잡았어. 뭐야. 우와, 참 먹고 싶다. 그냥 에이알 아니면 되나.
제가 에이알 중에 유일 나 못 봤어, 나 못 봤어. 여기 안에 있을 거야. 이 이 안에 있네. 없네? 우와! 안 돼. 우와, 저, 뭐야. 뭐야, 뭐야, 아빠였어. 아!